반갑습니다. 윤선생 IGSE 김해진영 학원 원장 이헌재입니다. 저희가 오랜 학원을 운영하면서 생긴 노하우가 첫 번째가 영어의 우수한 회원들, 장기 회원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은 수학을 함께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회원의 이제 그 숫자죠, 숫자. 그러니까 인구가 늘어나지 않는 추세니까 객단가를 높인다는 부분은 잊어서는 안 되잖아요. 객단가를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수학을 함께하는 거. 저는 이 두 가지가 꼭 이제 영어 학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이 고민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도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. 그러니까 내가 영어를 전공해서 영어 학원을 운영했을까? 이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, 전공자와 비전공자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요. 나는 이걸 해야 되겠다는 필요성만 있으면 뭐 장애가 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문 학원이라고 소문이 났으면 이미 회원이 엄청 많겠죠. 네. 회원이 엄청 많으면 원장님들의 그 운영 방식에 대해서 어머님은 이미 신뢰를 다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수학을 하든 국어를 하든 거기에 아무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, 나 혼자만 스스로 전문 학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본인의 착각인 거예요. 그러면 내 착각을 벗어나면 돼요. 그러면 일단 과목을 늘려야 되겠죠. 그래야 내가 살아남는 방법이 되겠죠. 그 두 가지 관점으로 다시 한번 생각을 바꿔보시면 이 질문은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수학은 크게 이제 교과 수학이랑 계통 수학이랑 사고력 수학 세 개로 나눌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큐리매스는 교과와 계통과 사고력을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슈퍼 패키지 같은 그런 상품입니다. 일단 그 상품 자체가 구성이 일반적인 우리가 하는 학원의 프랜차이즈 방식보다는 일단 앞서 있고, 그것만 가지고도 일단 학부모나 학생들한테, 교사한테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이라고 저는 먼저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학생은 일단 즐거워하는 시간이 많아졌고 밝아졌어요. 많이 활동적이고 수업 시간에 발표도 하고 자기 생각을 과감하게 말을 하니까 확실히 좀 생기가 넘친다고 할까요? 수학을 조금 싫어하는 애들도 저희 그 프로그램 수업이 들어갔을 때 동영상 시청과 아니면 발표, 토론 수업을 할 때 되게 이제 재밌다고 수학을 그런 애들을 보면서 야, 이 진작에 이 수업을 도입했어야 됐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큐리매스는 일단 최근에 요하는 트렌드하고 맥이 같습니다. 그러니까 사고하는 문제를 통해서 처음 보는 문제도 풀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주거든요. 그 부분을 어머님들한테 설명이나 이런 뭐 그 홍보를 통해서 적절하게 그 어필만 하면 회원 모집에는 생각보다 훨씬 더 쉽게 모집이 됩니다. 특히 이제 영어를 하시는 원장님들께서 기존 회원의 30% 정도는 이 프로그램을 설명하면 어렵지 않게 전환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학원 운영에 아주 뭐 분명한 뭐 장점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는 거죠. 제가 수학을 해야 된다는 말을 참 몇 년 동안 계속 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윤선생 영어에서 무슨 수학을 저렇게 말을 많이 하냐라는 말도 들었을 정도로 수학의 필요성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코로나 터지기 직전에 수학을 도입을 하셨던 분인데 내가 수학을 지금 안 했으면 진짜 생각도 못할 만큼 힘들었을 것 같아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저희도 코로나 이후에 영어의 회원이 한 15% 정도 빠졌어요. 근데 수학은 5% 회원이 늘었어요. 이 지역은 3월달, 4월달에 코로나가 확산되는 바람에 신규 회원이 들어오지 않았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학원을 운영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지금 큐리매스의 수학 같습니다. 일단 운영상에서 내가 수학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큐리매스는 여러분의 그 학원 성장에 날개가 될 것 같아. 이 큐리매스가 가지고 있는 장점, 이 부분을 적절하게 학부모님들한테, 학생들한테 어필한다면 뭐 회원 모집뿐만이 아니고 뭐 여러분들의 그 뭐 운영적인 모든 부분도 훨씬 많은 개선이 될 거라고 확신하고, 두려워하시지, 고민하시지 마시고 먼저 도전해 보시는 것도 지금 필요한 뭐 덕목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적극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아이들이 문제풀이와 공식 암기가 아닌 개념을 쉽게 이해시켜줘가지고 수학이 더 쉽고 재밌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일반 교과와 사고력이랑 계통수학을 한 번에 학습할 수 있어서 다른 프로그램보다는 장점이 더 많다고 느낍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반 타에서는 공식이랑 무조건 문제풀이 다 문제로 이렇게 진행해 왔었는데, 그러면 저 혼자만 수업을 끝까지 끌고 나갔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아이들이 같이 함께 풀고 문제 개념을 이해하고 서로 자기가 해결하겠다고 나서는 모습에서 좀 더 수학에 더 재미있게 이끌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.